안녕하세요. 복리복리입니다. 복리복리 해선물 FX 특 삼백사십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른 분위기로 어, 저희 집사람이 그 일본인인데 어, 좀 일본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건하신년 저, 어, 아케메, 아케마시테, 일본어 아, 아케마시테 어, 오메데토 고자이마스. 금년 코토시라고 합니다. 금년도 코토시모 요로시쿠 잘 어, 오네가이시마스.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여기 뭐 여기, 여기 여기입니다. 자, 자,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. 아, 아케마시테 오메데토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뜻입니다. 좀 더 캐주얼하게 아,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젊은 사람들은 줄임말로 아, 아케오메 라고도 한답니다. 자, 뭐, 원래 어, 신축년, 신축, 축자가 자축, 어, 지소범토, 자축인묘 이렇게 가죠. 원래 소띠해입니다. 원래 안에도 여러분들 어, 건강하게 또 원하시는 어, 소원 꼭 이루시기 예, 부탁드립니다. 어, 저는 원래 소망이 있다면은 음, 유튜브적으로 소망은 요 최근에 에, 구독자 수가 어, 떡 이십팔 일 동안 사십오 명 증가했는데, 아, 떡상해갖고 천 명, 천 명 도달하면은 그 광고 붙일 수 있는 자격도 되고 실시간 어, 방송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거든요. 일단 어, 천 명 어, 도달하는 게 원래 목표고, 그리고 지금 단톡방, 아, 단톡방 지금 사십구 명인데 단톡방도 어, 한, 한 천 명 목표로 어, 어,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유튜브 천 명, 단톡방 천 명, 어, 목표로 어, 열심히 예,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많은 어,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. 오늘의 강의 제목 이천이십일 년 해외선물을 꼭 해야만 이유라고 했는데, 어, 그저께 저희 회사도 이런 걸 한 나눠주더라고요. 이천이십일 년 근로기준법 주요 변경사항, 에, 이제, 에, 실제적으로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이 도입돼 갖고, 어, 뭐, 토요 특권, 토요 특권이 없어지는 겁니다. 토요 특권이 없어짐으로 해서 한 오십만 원 정도의 에, 급여가 줄어드는 거예요. 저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마, 어, 아마 많이 해당될 겁니다. 그래서 아직 못 느껴보겠지만 앞으로 이제 느껴지겠죠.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 정도의 소득이 감소할 경우, 어, 생활에 실제적으로 미치는 영향 어떻게 될지 앞으로 걱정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의, 어, 뭐 이제 투잡 뛰어야 되는 분들 있을 거고, 뭐 뭡니까, 퇴근 후에 또 뭐 뭡니까, 어, 뭐 대리운전 알바 뭐 또 가정부업 이런 거 해야 될, 어, 분들도 이제 맞벌이 안 하는 분들도 맞벌이 해야 될 수도 있고 지금 <clears throat> 이제 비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, 음, 소득을 그 부족한 소득을 어떻게 만회할 것이냐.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, 어, 자연히 주식이나 이렇게, 에, 비트코인 또 해외선물 같은 데로 눈 돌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근데 지, 지금, 어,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삼천 포인트, 삼성전자 팔만 원, 뭐 이 시대에 와갖고 부담스럽죠. 지금 꼭대기 언제 이게 꼭지라서 무너질지도 모르고 주식 투자 또 안 해본 사람들이 하기도 그렇고, 어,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잘못 돈을 투자했다가 또 날릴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고민 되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. 또 이제 노후도 준비해야 되죠. 이제 백 세 시대라서 이제 뭐 육십 세, 칠십 대면 은퇴하고 은퇴 이후에 뭘 할 것인가 그런 고민도 앞으로 되실 겁니다. 자, 그런 대안으로 저는 해외 선물을 권한 거고, 어, 해외 선물을 뭐 제 단톡방이나 유튜브 채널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, 어떻게 에, 시작해야 될지 대충 뭐 아실 겁니다. 어, 이제 해외 선물의 장점이란 거는, 어, 소액으로 실사, 시간, 소액으로 할 수 있다는 거, 소액으로 시작할 수, 십만 원, 제가 늘 강조하죠. 십만 원으로 백만 원 만들기. 소액으로 할 수 있다고 있고, 그래서 또, 어, 시간적으로나 주식은 뭐 아홉 시부터 장일린 세 시 반까지밖에 안 되지만, 해외선물은 거의 스물세 시간, 음, 거의 가능하다. 시간적으로 유리하다 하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, 있죠.
그래서 제가 음, 초보자, 저 계속 뭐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신 분들 거의 초보자들이 많이 들어오십니다. 거의 해선물 뭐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나 뭐 주식 갖다가 해선물 했는데 막 무턱대고 덤볐다가 자본금을 어, 많이 까먹고 이제 뭐 막판까지 오신 분들도 있고, 아무튼 초보자들이 예, 많습니다. 저는 그런 분들 위주로 강의를 어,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제 어, 유튜브와 아, 단톡방, 그러니까 여기 단톡방 어, 들으시면은 초대해 드립니다. 단톡방 초대해 드리고, 제가 어, 최근에 에, 기법을 하나 개발했죠. 이 기법은 어, 복리복리의 해선 제일 법칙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일 법칙, 이, 일 법칙이 있지만 앞으로 이, 삼 법칙도 계속 어, 개발 중에 있으니까 어, 이, 삼 법칙도 기대해 주세요. 어, 이 법칙의 특징은 어, 단순해요. 그 이평선 육십 일, 이평선 이십 일 이평선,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의 양봉. 요거, 요게, 요게 특징입니다. 진짜 단순하죠. 자, 특징, 법칙의 특징을 한번 알아봅시다. 어, 단순하다, 심플, 강력하다, 파워풀. 배우기 쉽고 가르치기 쉽다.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이지. 또 모든 금융상품이 가능하다. 이거, 이거 배워놓으면은 여러분 주식, 국내 선물, 해외 선물, 비트코인, 또 뭡니까? FX 다 정복이 가능합니다. 이 법칙 하나로서 제가 다 테스트를 해봤어요. 주식도 해보고, 어, 다 했는데 이게, 에, 다 통하더라. 그겁니다. 그러니까, 어, 요 법칙을, 어, 잘 배워두시면은 만사형통, 만사형통입니다. 자, 만사형통. 그러니까, 아, 요거를 잘 활용법을, 에, 잘 배우셔야 돼요. 해외 선물은 가장 중요한 게 처음 배울 때 누구한테 잘 배울 기초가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처음에 잘못 배워놓으면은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. 예. 그리고, 어, 단톡방에서도 강조하고 유튜브 강조합니다만은, 어, 여러분들 그 휴대폰으로 거래할 수 있게 원격 데스크탑 꼭 그 설치해서, 어, 회사에서나 직장에서나 휴대폰으로 그 컴퓨터를 제어하는 뭐 아무 때나 거래할 수 있게 그 시스템을 갖추라는 겁니다. 그리고 좀 투자를 하세요. 투자라는 게 꼭 돈을 넣고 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 지금 좀 오래됐다 낡았다 이러면 이번 기회에 좀 조립 컴퓨터라도 한 백만 원짜리 한번 업그레이드 시키고, 휴대폰도 그 뭡니까? 아, 데이터 요거 무제한으로 해서 아무 때나 접속할 때 맘 편히 접속할 수 있게 이제 그 몇 푼 아끼려고 기가 뭐 몇 기가 뭐 한도해서 거기 아, 손 떨어가면서 접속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, 휴대폰 몇 분 만에 더 내더라도 무제한으로 해서 아무 때나 어, 휴대폰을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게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게 투자입니다. 별게 투자입니까? 그런 투자가 기본이에요. 자기한테, 자신한테 하는 투자죠. 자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음, 마지막으로 어, 제 기법을 어, 잠시 설명하고 끝마치겠습니다. 너무 오래 하는 것도 회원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 십 분 내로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기법. 자, 세 종목만 볼게요. 어, 어제 오늘 새벽에 끝난 나스닥 세 종목. 자, 타점. 타점은 제 거는 일 분봉, 뭐 삼 분봉 다 돼, 다 되고 일 봉도 다 되는데, 제가 늘 가장 강조하고 싶은, 음, 분봉은 삼십 분봉, 삼십 분. 요거 하나만 해도 돼요. 다른 분 하지 마시고, 직장에서 삼십 분만 켜놓으면 휴대폰으로 그, 여기 연동이 되거든요. 관심 종목 똑같이 설정하시고, 요거 삼십 분 봉을 하면 됩니다. 타점, 자, 보실게요. 자, 육십일 선 이에, 육십, 볼린저밴드 육십일 선 이에, 자, 그 다음에 이십일 선, 어, 요 핑크색이 육십일 선, 파란색 이십일 선, 요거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. 육십일 선 항상 이에 있어야 돼요. 법칙은. 그 다음에 이십일 선 아래, 그 다음에 볼린저밴드 하단의 양봉, 뼈 빨간 건 삼 일선입니다. 삼 일 이동 평균선입니다. 이동 평균선이 세 개인데, 예. 예전에 제가 처음에 할 때 오 일선을 한 적도 있었어요. 근데 삼 일선을 바꿨습니다. 삼, 이십, 육십 요것만 하면 돼요. 자, 볼린저 하단의 양봉, 하단의 양봉의 종가 캔들과 다음 캔들의 시가가 똑같아요. 요게 한두 씩 차이거나 같기 때문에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매수를 어떻게 언제 하냐면은, 자, 예를 들어서 이십구 분 오십칠 초, 팔 초, 구 초 넘어가죠. 그때 딱 클릭해서 매수를 하면 이 캔들이 사지고, 만약에 어, 공공 초 넘어가면은 뭡니까? 뭐 오십구 분, 육십 분 넘어가거나 삼십 분 넘어가면은 다, 다음 캔들 넘어가겠죠. 다음 캔들의, 어, 시가. 보통 그러니까 이 캔들의 종가를 만약 못 샀다 올라갔다 바로 올라간다 하면은, 어, 매수를 이 종가로 매수를 내놓으면은 어차피 내려왔다 바로 안 가죠. 얘도 내려왔다 가죠. 그리고 손절은 백틱입니다. 그러니까 백틱 에, 한 이유는 백 틱 정도 하면은 웬만해서 손절이 안 나는 겁니다. 여기 종가를 샀을 때 제가, 어, 여기 저가가, 아, 계산해 보니까 칠십일 틱 내려왔더라고요. 그러니까, 음, 칠십일 틱, 이 종가를 샀을 경우에, 아, 지금 종가까지 보유하고 있다면은 이백사십삼 틱, 이백삼십삼 틱 수익이었습니다. 제가 계산해 봤습니다. 자, 나스닥 그렇고, 어, 또, 어, 어제, 에, 지금 오일, 오일 보겠습니다. 오일 많이 흔들었죠. 여기 흔들었는데, 에, 요것도 똑같죠. 보세요. 자, 볼린저 밴드 육십일선, 육십일선, 어, 이십일선, 그 다음에 볼린저 하단의 양봉. 요 종가가 얼마입니까? 종가가 사십칠 점 구이, 사십칠 점 구이. 지금 종가에 사시면 지금 오십 틱 수익 상태죠. 그리고, 어, 일월 사일 오펙 회의가 있으니까 아마 기대감으로 상승한 것 같은데, 또 뭐 요번에 저는 오십 달러까지 간다고 보고 있는데, 어, 보유하고 있으면 오십 틱 수익. 이거 요것도 보세요. 저가가, 요 저가가 요 아까 뭡니까? 종가 샀을 때 구인데, 어, 여기가 더 저가인 거예요. 여기 저가가 팔십사, 팔십사. 그러니까, 어, 몇 틱 안 내려, 열 틱도 안 내려갔죠. 팔십사, 팔십사, 구이, 팔십사, 열두 틱인 거예요. 열두 틱. 그러니까 백 틱, 제가 손절을 백 틱 걸어놔 했으니까 뭐 백 틱 안 내려왔죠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매수 포인트. 자, 보시죠. 일 법칙. 그 다음에 하나 더 유로. 딴 종목 뭐 많이 볼 수 있어요. 근데 세 개만 시간상으로 세 개만 볼게요. 자, 유로도 보세요. 자, 유로, 자, 육십일선, 이십일선. 여기 만약에 사, 여기 샀다고 칩시다. 이 종가가 이, 어, 이 종가가 얼마입니까? 종가가 오백, 이오공공이죠. 오백이면은, 음, 저가가 뭡니까? 단위 이백구십까지 갔으니까, 어, 백 틱 안 내려갔죠. 오백에, 이게 백 틱 내려가려면은, 음, 얼마입니까? 저가가 이만 이천오백이니까 오백이 내려가야 백 틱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만 이천까지 내려가야 컷이 나는데 컷이 안 났죠. 그리고 보유하고 있대 월요일날 지금 다시 올라옵니다. 당일 유임선이 여기에 있고 육십 일, 이십 일선 그러니까 어차피, 에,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 과거 차트, 요 비슷한 차트가 있는데, 여기, 에, 요 비슷하죠? 여기 비슷하죠? 양봉이 생기고 육십일 선, 어, 이십일 선, 당일 중심선 다시 올라가죠. 이렇게 서서히. 그러니까 월요일날 만약에 물려 있더라도 월요일날 어차피 올라가 있으니까 매수 가격대 오백까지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자, 이렇게 물려 있더라도 오버를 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증권사 뭐 마이크로를 하시든지 마이크로를 하시든지 통화 마이크로 있습니다. 여기 마이크로 종목별로 호주, 뭐 파운드, 유로, 캐나다, 아, 이런 게 증거금 사니까 한 삼십만 원이면은 한 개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어, 미니, 미니, 대여 미니 있는데, 음, 대여 미니 쪽에 업체는 많지만 오버 가능한 업체가 많이 안 돼요. 어, 그러니까 그런 업체를 소개받으시려면 저희 단톡방에 오시면 됩니다. 오버 가능 업체가 아, 있어야 오버나이트 할 수 있습니다. 증거금은 어, 나스닥 이십 대 일 한 계약당 어, 저는 오만 원 업체를 쓰고 있는데 오만 원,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어, 업체마다 좀 증거금이 달라요. 어, 이런 업체를 여러분들이 알기도 어렵고 어, 실질적으로 아무나 가입을 안 시켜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톡방에 꼭 오셔갖고 어, 이런 업체를 어, 소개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어, 전달하고 어, 십 분 아래 대충 정리된 것 같은데, 아무튼 여러분들 어, 많이 에, 금액이 많이 필요했습니다. 십만 원, 십만 원 가지고도 얼마든지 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만들기가 어려워요. 근데 백만 원에서 어, 천만 원 가고 일억 가기는 음, 쉽습니다. 그러니까 십만 원이 에, 백만 원 가기가 아, 힘든 겁니다. 그렇게 위해서는 처음부터 어, 변동성이 큰 나스닥을 매매하지 마시고, 저는 항상 그 통화주, 통화주 그 A, B, C, E, J, 어, 재팬은 좀 어려우니까 재팬을 제외하고 요 네 개 중에서 어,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. 어, 딱 뭐 유로를 하나 파운드를 하나 이거보다는 그날 분위기를 봐서 대-, 그날 대장주가 있어요. 이 같이 떨어져도 나중에 에, 어떤 게 대장주냐 하면은 바로 치고 올라갈 때 힘이 센 게 대장주입니다. 우리 주식도 일 등도 이 등도 있죠. 통화주도 당일에 따라 어, 대장주가 있습니다. 그런 거를 어, 저점에서 사시면 됩니다. 어, 뭐 제가 그런 거를 단톡방에서 알려드리니까 꼭 단톡방에 와서 어, 교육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당일 중심선 요거 중요하니까 지지와 저항 어, 할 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제 유튜브 강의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어, 유로와 유로 할 때 중요한 게 어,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가 어, 중요합니다. 요게 제 강, 유튜브 강의도 있고, 그리고 원래 특히 뭐냐면 달러 약세죠. 달러 약세로 가져온 게 뭐냐면은 원자재값 상승, 어, 원자재값 상승이 달러 약세가 어, 원자재값 상승을 불러왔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구리죠. 구리, 구리 주봉 보세요. 구리, 이게, 이것도 보면 주봉 보세요. 어, 대박젤인데, 제 볼린저 밴드 일, 볼린저 밴드가 아니라 복리복리 해선 제일법칙에 따르죠. 자, 육십 일선, 이십 일선, 볼린저 하단의 양봉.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? 이게 아마 한 개형만 사도 이거 한 몇천만, 한, 한 일억 넘을 거야. 내 생각인데. 자, 주봉이기 때문에 엄청난 돈이 올라갔죠. 자, 이것만 해당되는 게 원자재라는 것은 뭐 골드도 해당되고 은, 구리, 아까 그 또 뭡니까? 농축산물, 콘, 콘, 옥수수죠, 옥수수. 자, 이것도 뭐 일법칙이 따라요, 따라요. 자, 옥수수 지금 계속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. 지금 달러 약세로 인한 거예요. 자, 소비니언, 어, 콩, 콩, 뭐, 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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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at, wheat, 밀. 자, 이게 그러니까 어, 달러 약세가 가져온 현상입니다. 달러 약세, 원자재가 강세거든요. 앞으로 또 이제 달러 강세가 되면 이런 게 약세가 되겠죠. 어, 그런 거를 어, 저희 단톡방에 와서 어, 강의를 제가 이런 걸 어, 많이 알려드려요. 저는 뭐 그러니까 단순, 단순하게 단톡방이 그냥 해선물 많은 게 아니라 금융이나 경제 이런 거를 알려드릴 테니까 항상 어, 오셔서 어, 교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어, 저를 어, 복리복리 어, 아, 매년 하는 이야기지만 저를 어, 만나게 된 분은 어, 조상의 음덕으로 어, 만나게 되었고 앞으로 조상님들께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. 자, 원래 신축년 한 해도 어, 저와 같이 화이팅 해봅시다. 화이팅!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